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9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보니 선생님은 예언자이십니다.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선생님의 사람들은 예배 드려야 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너희가 아버지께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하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우리가 아는 분을 예배한다. 구원은 유대 사람들에게서 나기 때문이다. 참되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여자가 예수께 말했다. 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압니다. 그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에게 말하고 있는 내가 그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도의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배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 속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 우리는 예배를 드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배를 한다, 예배가 진행된다도 아니고 왜 예배를 드린다라고 표현할까요? 바로 예배는 우리를 위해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를 드리기 위해 나의 모든 것, 몸과 마음을 드리는 것을 예배라고 합니다. 또한 예배는 드린 자의 일방적인 간구나 행위가 아닌 예배를 받는 대상과 쌍방향적인 대화이며 만남의 장이기도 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드러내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 그것이 예배이기에 예배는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나의 삶 전체를 통해 주님께 예배, 즉 경배와 영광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 교회 예배의 모습을 보게 된다면, 아니 나의 예배의 모습을 보게 된다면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일방적인 예배의 모습, 형식적인 예배의 모습, 주일 예배만 드리는 척하며 주중에는 전혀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지 않는 모습 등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마음판에 주님의 말씀을 새겨 진정한 예배의 모습을 되찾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4장 처음 장면을 설명하자면 세례 요한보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인기가 많아지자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한 바리새인들을 피해 북쪽에 있는 갈릴리 지역으로 떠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북쪽에 있는 갈릴리 지방으로 가는 제일 빠른 길은 요단강 서쪽 편에 있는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은 서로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원수지간입니다. 서로 부정하다 하며 유대인들은 그들이 사는 사마리아 땅도 밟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먼 길인 요단강 동쪽 편으로 돌아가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문화나 역사에 개의치 아니하시고 사마리아 땅을 지나 갈릴리로 가시면서 오늘 말씀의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사마리아 동네의 수가라는 지역에 있는 야곱의 우물이라는 곳에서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만남과 대화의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높은 사람이거나 낮은 사람을 구별하지 않으시고 돈이 많거나 돈이 없는 거지를 구별하지 않으시며 오히려 낮은 자를 섬기시며 죄인들과 함께 하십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예배란 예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다른 유대인들은 죄인이다, 부정하다 하며 기피하는 사마리아 사람을 만나기 위해 그 땅으로 가십니다. 아무도 나를 찾아주지 않아도, 아무도 나를 몰라주는 것 같아도 내가 믿고 예배 드리는 그 예수님만은 나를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6절에 보시면 야곱의 우물이 거기에 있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로하셔서 우물가에 앉으셨다. 때는 오정쯤이었다. 7절 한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길어 나왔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마실 물을 좀 달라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야곱의 우물이라는 곳에서 쉬고 계셨습니다. 사람이 제일 없는 정오쯤 사마리아에 사는 한 여인이 우물을 기르려고 합니다. 광야에서 정오는 제일 뜨거운 시간대로 사람들이 우물을 기르러 오지 않을 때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일부러 사람들의 눈을 피해 사람들이 제일 안 오는 시간에 우물에 온 것입니다. 그때 여인은 우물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 사마리아 여인은 평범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남편과의 관계가 부적절했던 이혼 경력이 많던 여인이었습니다. 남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며 멸시와 천대를 받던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혼의 주도권은 남편에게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접시를 잘못해서 깨트렸다 해도 아내가 마음에 안 든다면 이혼을 할 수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은 오히려 남편에게 이혼을 여러 번 당한 버림받은 존재로 마음에 상처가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구약에서 우물은 신부를 만나는 장소였습니다. 리브가, 라헬, 십보라 등은 모두 우물에서 만난 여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천대를 받고 살아온 여인을 신부로 인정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존귀한 자로, 사랑받을 자로 대우해 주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을 줄 수 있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서 위대한 사람, 선지자 같은 사람인 줄 알고 어떻게 하면 그 물을 마실 수 있는지, 그 목마르지 않는 물을 마시게 해달라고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4장 10절에서 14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도리어 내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에게는 도래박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선생님은 어디에서 생수를 구하신다는 말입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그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그 물을 나에게 주셔서 내가 목마르지도 않고 또 물을 기르러 여기까지 나오지도 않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은 그 여인의 아픈 상처, 남편에 대한 상처를 말씀하시고 그 여인에게 그 상처를 직면시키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위로해 주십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예배란 예수님께서 나의 상처를 치료하시고 나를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들이 생기거나 다가올 때, 우리가 감당 못하는 일들이 생겼을 때, 낙심되거나 고난이 닥쳐올 때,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생겼을 때, 아무런 힘이 나지 않을 때 예수님은 우리가 그 어려움을 직면하고 자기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예수님께 고백할 때, 예수님께 온전히 맡겼을 때, 그 사마리아 여인처럼 예수님께 도움을 청했을 때 내가 믿고 예배드리는 예수님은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나를 도와주시며 나를 위로해 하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삶 속에서 예배가 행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 도움을 청합니다. 영적인 갈급함으로 예수님께 물어보게 되는데 바로 예배에 대해 물어봅니다. 이렇듯 예배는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적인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 4장 20절에 보시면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선생님네 사람들은 예배에 드려야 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예배하는 장소는 유대인은 예루살렘에서 드리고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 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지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자기들이 드리는 곳이 진짜 예배라고 자부하며 주장합니다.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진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까? 라고 사마리아 여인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배는 장소, 그러니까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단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4장 23절에 참되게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 드릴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찾으신다. 그러므로 예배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드려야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교회 예배당에서 예배실에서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드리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인터넷 예배로 많이 들어지고 있지만 어떤 마음과 자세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란 성령님과 예수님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뜻합니다. 어디 한 장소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나의 몸과 마음이, 나의 삶이, 나의 모든 행동이, 나의 모든 것이 성령님과 예수님 안에서 나를 만드시고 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어떤 모습으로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예배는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성령님과 예수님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점검해 보셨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의 삶 속에 찾아오시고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상처난 마음을 치료하시고 위로하셔서 그 여인의 삶 속에서 예배가 나타나 그 마을에 예수님을 전하여 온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고 예배를 드리게 한 사마리아 여인처럼 오늘 삶 속에서 진정한 예배가 나타나는 성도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또한 낮은 자이며 천대받았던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신 예수님처럼 그분을 믿고 따르며 예배드리는 우리도 우리의 이웃에게 찾아가 상처난 마음을 위로하며 기쁜 소식을 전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실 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실 것은 예수님이 낮은 자들에게 찾아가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이웃에게 찾아가 위로의 말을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것은 한국교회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